예, 그럼 이렇게 여쭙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정시작통권 환수 문제로 좀 넘어갔으면 좋겠는데요. 어, 북한이 만일에 핵실험을 하면 지금 추진 중인 전시작통권 환수 문제도 재고돼야 될 것이다라고 아미티지 씨는 얘기를 했는데, 어, 일단 거기에 동의는 하시는지요? 만일, 물론 뭐 그건 가상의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어,
그 우리가 그 전시작통권 문제하고 어, 정시작통권 문제가 어떤 그 핵실험 상황 아닌 상황 그것하고 직접 관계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 예,
전쟁의 가능성의 높이 어, 그런 것하고 작전 통제권하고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예,
작전 통제권은 에, 그냥 그 한국이 가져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또 그럴 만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에, 그 한국이 작전 통제권 전환을 하려고 하는 것이죠.
예, 예,
에, 그런 상황하고는 직접 관계는 없습니다.
예. 어, 관련해서 한 가지만 더 여쭙고 싶은데요. 그 미국 쪽에서는 만일에 북한이 핵실험을 강행한다면, 한다면 군사적 대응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거기에 대해서 혹시 들으신 바가 있으신지요?
그 얘기는 그 미국에서만 나온 것도 아니고 어, 어제 오늘 나온 것도 아니고 미국에서는 오래전부터 그 얘기가 나오고 있, 나와 있었고요. 심지어는 일본에서까지도 어, 선제공격론이 나와 있습니다.
예,
지금 그 문제는 여러 가지 논란 중에 하나인데 그것을 대한민국의 말하자면 그 적어도 안보 최고 책임자가 그런 많은 논란 중에 하나를 가지고 가정적으로 이 자리에서 그렇게 뭐 그 거기에 대해서 무슨 그 의견을 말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요.
예, 예, 알,
다만, 다만 어떻든 이 북한이 이 먼저 무력 행사를 하기 전에 그 누구도 북한에 대해서 무력 행사를 하는 것은 그것은 뭐 북한에 대한 공격 행위를 넘어서 한반도에 초래할 결과를 우리가 다 같이 신중하게 생각해야 한다. 한반도가 어떤 상황에 빠지게 되겠느냐라는 것을 그 깊이 고려해야 되고 적어도 한국 국민들은 그 문제에 관해서 매우 신중하게 예, 그렇게 생각해야 하고 말해야 합니다.
예, 예. 전시작전권 문제로 넘어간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이 얘기를 본격적으로 풀기 위해서는 김대중 전 대통령의 얘기를 좀 그 화두로 좀 삼아야 될 것 같습니다. 르몽드 디플로마티크하고 인터뷰에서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한국처럼 사실 미국한테 달라는 대로 다 준 나라가 어디 있느냐. 어, 이 얘기는 거꾸로 뒤집어 보면 어, 왜 줄 것 다 주고도 우리 거 못 챙기느냐 이런 얘기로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줄 것 다 준 것의 예로 미국 이사단의 후방 배치 문제라든가 이런 걸 뽑았습니다. 그리고 어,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지난번에 연합뉴스하고 인터뷰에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미군이 평택기지로 이전하는 시점이 예, 이 전작권 환수 시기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거 좀 종합해보자면 어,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하고 어, 전략적 유연성 문제, 주한미군의 요거하고 긴밀히 연관돼 있다는 얘기로 어, 들릴 수도 있습니다. 만일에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것이 과연 그, 어, 자주적 어떤 입장에 의해서 가져오는 것이냐, 아니면 미국의 전략에 의해서 가져온 다음에 어쩔 수 없이 자주국방이 되는 것이냐, 이런 문제가 남는데요. 명확하게 좀 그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어쨌든 그 뭐 저는 명백하게 우리의 의지입니다. 의지인데 이제 그 미국 생각하고 우연히 맞아 떨어지니까 아, 저것도 미국 기분 맞춰주는구나 뭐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지요.
예.
분명한 것은요, 어, 제가 대통령 후보가 되기 이전부터 미 이사단을 그 최전방에 소위 우리 방어선의 가장 민감한 방어선, 핵심적인 방어선에 남의 나라 군대를 거기 두고 거기에 국방을 의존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저는 반대했습니다. 남한테 신세를 지면 신세 진 만큼 우리도 무언가를 갚아야 되고 매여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미 이사단 그 자리야말로 우리의 힘으로, 최악의 경우에는 우리의 피로서 지켜야지, 그걸 왜 미국한테 맡겨둡니까? 저는 그 점에 대해서 그전부터 반대했고, 대통령이 되자말자 바로 어, 그 자주국방 계획을 제가 그 추진했는데, 그때 우리 국내에서 반대가 많았지 않습니까?
예. 예.
이사단 이전하면 안 된다, 안 된다. 그것은 인계철선으로 두어야 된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인계철선이라는 말이 우리로서도 자주국방 자기 책임을 다하지 않는 것이고, 우방의 군대를 어떻게 인계철선이라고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느냐, 그건 우방에 대한 도리도 아니다.
예.
그래서 그걸 못하게 했거든요.
근데 정대철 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천이 년에 대선 직후에 리언 러퍼트 주한미군 사령관을 만나서 부시 미 대통령이 그 문제에 대해서 이미 얘기를 했다는 얘기를 들었다. 아, 그래서 이미 진작부터 시작됐던 것이고, 이것은 어, 미국의 어떤 그 전략적 방어 개념의 변화에 따라서 당연히 있을, 어, 벌어져야만 됐던 일이기 때문에 진작부터 매우 오래전부터 이런 일이 있어 왔다는 것이죠.
중요한 건 이렇게 생각합시다.
예.
그럼 미국이 그렇게 나왔을 때 국내에서 그것 그래서 안 된다고 반대 여론이 많이 있었지요.
예.
근데 저는 그 반대 여론을 적어도 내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범위 안에서는 반대 못하게 하고, 그리고 우리 국방 우리가 해야지 왜 남한테 맡기려고 하느냐라고 그렇게 단호하게 얘기하고 빼라, 그렇게 결정했거든요.
예.
근데 만일에 내가 그 뭐 그런 것이 아니라면은 다른 그 여론이 그렇게 가는데 나도 말리지 않았겠습니까?
예. 근데 사실 인계철선 개념은 잘 아시는 것처럼 그동안에 그 안보의 상당히 핵심 개념으로 이해되어 왔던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주한미군이 전방에 배치되어 있음으로써 바로 그것이 전쟁을 궁극적으로 막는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어, 노 대통령께서는 제가 알기로는 평소에도 실용주의 노선을 추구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거기에 맞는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실용주의 노선적으로 볼 때라도 어, 그것이 실질적으로 전쟁을 막는 수단이라면 어, 미국은 자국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어, 군대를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일반적으로 분석하기에는 그럼 우리도 어, 미국만큼 현실적이고 어, 그렇게 국익을 생각한다면 그럴 수 있지 않냐 이런 의견이 있단 말이죠.
오늘 그 대담 형식으로 진행한다고 앞에 소개해놓고 <laughs> 이렇게 꼬치꼬치 따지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어 조금 논쟁식으로 한번 해봅시다.
예. 예, 예.
우리 그 송 교수께서는 이사단을 거기에 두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까?
어, 제 의견은 여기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내가 문, 반문하는 것으로서 내 대답을 대신하는 것입니다.
예. 예. 예.
상식을 가진 사람이면은 예, 우리나라 방위의 핵심적 위치를, 위치를 남나라 군대에게 맡기지 않습니다.
예.
난 송 교수도 판단이 있으리라고 생각하고요. 예, 그 내가 어떻든 그 미국의 노무현 대통령이 어떻든 미국의 압력에 굴복한 것으로 이렇게 자꾸 질문하시면요, 저도 마음이 편치 않죠.
예. 예.
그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그 일국의 대통령이 되겠다고 마음먹은 사람이요, 그런 문제를 적당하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예. 어, 근데 조금 불편하신 질문을 한 가지 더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laughs> 예, 예, 예.
해봅시다. 하는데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예, 어,
미국, 미국 말은 전부 다 압력이고, 아, 그런 건 아닙니다.
예.
이제 한미 관계가 달라져 가고 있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예.
아, 여러 가지 뭐 불편하다, 한미 관계가 위기에 처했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 이유가 우리도 어, 할 말은 하고 따질 건 따지고 어, 그렇게 해가기 때문에 생기는 변화라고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전시작통권 문제에 대해서는 뭐 아시는 것처럼 지금 특히 이제 보수단체에서 많이 반대하고 있습니다. 오백만 명 서명운동까지 이제 벌이겠다고 하니까요. 어, 근데 대개 이제 그때에 나오는 정부의 반응은 뭐냐면 옛날에 바로 지금 반대하는 사람들이 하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이제 많이 들었습니다. 어, 근데 반대하는 쪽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어, 바로 그 왜 과거에 하면 되고 참여 정부가 하면 안 되느냐라고 어, 얘기하지 마라. 참여 정부이기 때문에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어, 반미 친북 성향이지 않느냐, 어, 또 좌파 정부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어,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만 제 의견을 밝혀드리자면 전 참여 정부가 별로 좌파 정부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데요. 어, 그렇다면은 오히려 이런 상황 속에서 한미동맹이 더 흔들린 그런 상황 속에서 어, 전시작통권을 가져오는 것이 결국 안보 불안으로 이어진다 이런 주장들이거든요. 거기에 대해서는 어떤 반론을 가지고 계신지.
한미동맹이 왜 흔들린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대개 여태까지 나온 그 반대하는 분들의 의견은 노무현 정부야말로 참여정부야말로 어, 뭐 미국에 할 말을 한다. 그죠? 그리고 여태까지 분위기가 그렇게 되어왔지 않느냐. 근데 물론 김대중 전 대통령처럼 어, 사실 줄 거 다 주고 왜 가져올 건 못 가져오느냐 이런 의견도 물론 종-, 동시에 존재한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 반대하는 사람들의 얘기고 한미관계 이상 없습니다. 한미동맹도 이상 없고요.
예.
아, 그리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의 에, 독선이랄까 독단, 그것이 오히려 좀 걱정되네요.
음.
결국 그렇지 않습니까? 안보는 그들만이 할 수 있다. 애국은 그들만이 할 수 있다. 뭐 그런 그 논리이지요. 그러면 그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위해서 투쟁했던 많은 사람들은 안보를 할 의사도 없고 능력도 없고 그런 것이냐. 북한과 포용 정책을 하는 사람들은 이 자주국방도 할 능력도 없고 그런 것이냐. 그 한미관계, 사실 그 민주정부가 들어서고 난 뒤에 한미관계를 비롯해서 대한민국의 국제적 위상이 훨씬 더 좋아지지 않았습니까? 어느 나라에 가도 우리 국민들이 이제 부끄럽지 않죠. 부끄럽지 않고요.
예.
한미관계는 미국의 대통령 또 책임 있는 장관들 이런 사람들이 공식적으로 한미관계 문제 없다고 하면 그냥 문제 없는 것으로 가는 거지요. 어, 그분들의 속마음에 혹시나 그전하고 조금씩 달라진 데에 따른 약간의 불편함이 있을지도 모르겠다고 그렇게까지 깊이 헤아리지 않아도 별 관계 없습니다.
예. 예.
우리가 어, 대한민국 정부 해방된 지 육십일 년이고요. 대한민국 정부 수립한 것이 이제 오십팔 년이지 않습니까? 이쯤 되면 이제 그 한미 관계도 어, 좀 이렇게 어른스럽게 하고 국방도 어, 좀 어른스럽게 하고 미성년자처럼 굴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제 가장 중요한 것은 애국과 안보를 누가 독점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 예.
예, 알겠습니다.
도, 예.
예.
과거 독재에 찬성했던 그 사람들만이 자기들만이 애국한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그런 오만이야말로 그 한국의 장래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예. 조건부 환수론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시작전권 환수 문제와 관련해 가지고요. 그래서 그 한반도 상황을 좀 봐가면서 때에 따라서는 자동 순연시키는 것도 가능하지 않느냐. 이 조건부 환수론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조건부 환수론이라는 그 말도 우리 정부에서 쓴 말이 아니고 또 그 내용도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예.
다만 우리 국방부에서 고려하고 있는 것은, 우리 안보팀에서 고려하고 있는 것은 예, 이천구 년이냐 이천십이 년이냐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 한미 간의 그것은 이 군사적인 그 기술적 관점에서 이 그 사이에서 서로 협의해서 검토할 문제이지만은 그 범위 이천십이 년의 범위 안에서 하나하나 검증해보고 약간 유연성 있게 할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정도의 뜻으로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것을 뭐 이렇게 너무 폭넓게 해서 뭐 얼마든지 뒤로 연-, 일단 합의는 하는데 얼마든지 뒤로 연기할 수 있고 뭐 그 고무줄처럼 늘어뜨릴 수 있고 이렇게 이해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짧게 한 가지만 그 부분과 관련해서 질문드릴 텐데, 예, 지상군하고 공군을 분리하자라는 그런, 어, 의견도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공군 같은 경우는 어차피 그 유사시에, 어, 공군 지원이 들어오면 우리보다 공군 규모가 훨씬 그쪽이 크기 때문에, 에, 공군에 있어서는 전시작전 통제권을 그냥, 어, 미국 쪽에 남겨둔다 이런 그 방안도 있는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는.
작전 통제권은 그 공군도 다 회수, 다 전환합니다.
예.
다만 이제 그 시스템이 있죠. 시스템 통제권이 있는데 뭐 영어로 하고 한글로 하면 다를지 모르지만 어떻든 그 어떤 메커니즘이 있죠.
예.
의사결정, 작전 통제권이라는 것은 의사결정의 문제입니다. 의사결정의 문제는 한국이 다 가집니다. 다만 그 의사에 따라서 구체적으로 어떤 비행기가 서로 엉-, 얽히지 않게 할 수 있는 그 기술적 메커니즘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것을 어떻게 통제하느냐는 문제에 있어서 그 부분의 기술적인 운용을, 어, 그 미 공군이 하느냐, 한국 공군이 하느냐에 대해서 지금 논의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예.
그러나 그 적어도 작전 통제권이라는 것은 의사결정의 문제입니다. 그 저-, 전술적 수준에 있어서의 의사결정의 문제인데 이것은 한국으로, 어, 완전히 넘어와야 하는 것이죠.
예, 알겠습니다. 예.
좌우익의 문제가. 에? 그러나 박정희는 또다시 비굴하게 자기 그 동료들을 팔아먹고 자기 신념을 배반하면서 살아남습니다. 예? 일제시대 때 그 사람이 어딜 댕겼어요? 대구 사범학교를 댕겼어요. 대구 사범학교를 댕겼고 사범학교에서 황국 신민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을 가리키는 그러한 교육을 받았어요. 박정희는 최소한 난 어떤 인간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최소한 여기서 학생들을 가리키다 만주로 가면은 독립군, 에? 김산의 장지락처럼 독립군으로 가지 않고 만주 군관학교를 찾아간 놈은 좀 이상한 놈이겠지. 아무래도. 아, 그리고 돌아와서 또 남로당에 들어갔으면 거기서 당당하게 여순수절 반란 사건에 책임지고 되지든가. 그것도 다 불어가지고 군 조직을 다 괴멸시키고 남로당이 완전히 괴멸되는 겁니다. 그거, 그 사건으로. 예? 그, 그, 그 사건을 주도한 게 그때 그걸 정한 게 백선엽이라는 사람이에요. 백선엽. 예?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살아남았고, 그러고 나서 그 혁명을 또다시 일으켰지 않습니까? 혁명을 일으켰을 때 미국은 전부 박정희를 communist로 찍었어요. 이거 문제가 있다. 그래서 북에서, 북에서 또 김일성 형님을 보고, 어, 우리 저 친구, 박상희 다 우리 친구, 아, 에, 동생이 됐잖아. 그래서 내려보낸 게 누구예요? 황태성 간첩입니다. 그 사람하고 누구예요? 지금 박상희의, 박상희의, 박상희의 딸이, 에? 누구예요? 김종필 부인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자기 배반을 했고, 그러면서 일본의 이러한 일본 군관학교에 이런 거 했던 사람, 그냥 얘기 말마다 일본 말이 튀져나오고 일본 군가가 튀져나오고 황국 신민의 위대한 덕성을 찬양했던 사람, 그 사람을 아버지라고 받들고 국가 국보위를 만들기 위해서 광주 인민을 학살하였던 사람, 그 사람이 누굽니까? 전두환 찢어 죽여라는 말이.